수험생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자, 우리 인강드림이 또 자랑하는 매일 정리노트 지문 빈칸 채워넣기 문제죠. 자, 가봅시다. 일 번 공인중개사 갑은 소공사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면서 계약서의 금액을 거짓으로 기재하여, 자, 이 다운 계약서 작성했다 이 말이죠. 누가요? 소공사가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면 당해 도지사로부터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 소공사는 자격정지지만 개공사가 만약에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면 상대적인 취소 사유죠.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허위로 기재하여서는 아니 된다. 뭐 당연한 거고, 사실은 여러분에게 이 기재라는 내용을 알고 있느냐, 이 내용보다는 허위 기재하면 안 된다, 이거 가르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기재를 허위로 작성하여서는 아니 된다. 혹시 여러분들은 작성을 했더라도 굳이 틀린 지문은 아니죠. 허위 기재를 못하게 한다는 데 의미를 가지고 답을 적겠습니다. 삼 번 부동산 개공사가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 부동산의 공법상 이용 제한사항을 필히 기재할 필요는 없다. 즉 여기서 배워야 될 거, 필히 작성할 필요는 없다 하더라도 똑같은 거예요. 뭐 기재 때문에 작성은 틀렸나 이게 아니고 공법상 제한사항은 거래계약서에 들어가는 게 아니다. 이게를 중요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개념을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자료 좀 올립시다. 자, 사 번까지 올렸습니다. 자, 공인중개사법상 거래계약서의 필요적 기재사항에 대해서는 규정을 두고 있으나 검인계약서의 필수 기재사항에 대해서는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래계약서의 필수 기재사항 중요합니다. 이거. 그래서 계약서는 법정 서식이 없으니까 반드시 적어야 될 게 아홉 가지가 있다. 우리 암기표에서 건물의 인권은 거기에 개조부를 반드시 기재해야 됩니다. 그렇게 공부하죠. 그래서 거래계약서는 필수 기재사항이 있는데 검인계약서의 필수 기재는 공인중개사법에 있는 게 아니고 부동산 등기특별조치법에 있습니다. 오 번 계약은 방식을 요하지 아니하나 개공사가 중개를 완성한 경우에도 개공사는 반드시 거래계약서를 작성하여야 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방식의 자유, 형식의 자유, 내용의 자유 등 계약은 자유의 원칙이 있지만 우리 중개사법은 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문제입니다. 육 번 무엇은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 조건이나 기한이 있는 경우에는 조건과 기한, 계약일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를 기재해야 된다. 뭐 물으나 마나 개공사겠죠. 그래서 개공사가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필수 기재사항, 대표적으로 조건과 기한, 계약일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우리는 뭐 개조부 이렇게 하면서 암기하죠.
소공사가 작성할 때도 마찬가지 개조부는 기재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육 번 지문이 개공사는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이 소공사는 하더라도 틀린 지문은 아니죠. 들어가야 될 게 개조부를 기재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지문입니다. 칠 번 개공사는 일방을 대리하여 계약서를 작성할 수는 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일방 대리는 가능하지만 쌍방 대리를 금지한다는 걸 알고 있느냐. 이제 그거 묻는 거죠. 작성할 수 있다. 팔 번 거래계약서든 확인설명서든 법인의 분사무소에서 계약이 이루어지면 그때 법인의 대표자에게는 서명 및 날인 의무가 없다죠. 자, 분사무소에서 계약이 체결이 되면 누가 한다? 분사무소 책임자가 해야 되니까 거래의 내용입니다. 자료 올리겠습니다. 구 번, 십 번이죠. 자, 구 번 거래계약서든 확인설명서든 중개, 개공사의 종별에 관계없이 중개보조원은 개공사와 함께 업무를 수행하였더라도 당연히 작성할, 기재할 의무가 없다. 요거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중개보조원은 거래계약서든 확인설명서든 작성 또는 기재할 의무는 없다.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무엇은 개공사가 작성하는 계약서에 관하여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이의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 여러분, 이 조문은 반드시 암기하라 그랬습니다. 답이 국토장관은이죠. 그래서 지금 이 지문이 왜 중요한가 하면 국토장관은 개공사가 작성하는 계약서에 관해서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니까 지금 표준이 되는 서식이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계약서는 아무 곳이나 작성해도 좋지만 필수 기재 아홉 가지는 기재해야 되고, 지금 법정 서식이 없다는 이 법조문, 국토장관은 개공사가 작성하는 계약서에 관하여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이의 사용을 권장하여야 한다 하더라도 틀리잖아요. 그래서 요 십 번 법조문은 암기해야 될 조문입니다. 해마다 이렇게 수업을 전달했고 해마다 시험 지문에서 띄웁니다. 그죠? 국토장관까지 정리하셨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